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자리 특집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이천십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지만은 실업 문제는 오히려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통계청 통계에 따르면 사실상 실업자 수가 무려 사백만 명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열다섯 살 이상 인구 열 명 가운데 한 명이 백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일자리 창출을 올해 최우선 국정 목표로 삼은 것도 이러한 심각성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용 없는 성장 시대에 가장 확실한 일자리 창출 대안은 창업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서울신용보증재단과 서울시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통해서 창업에 성공한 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을 서두르는 직장인들 틈에 끼어 걸음을 재촉하는 김한수 씨. 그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실버케어 전문 프랜차이즈 회사의 씨이오다. 출근하자마자 김한수 씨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회사의 주요 업무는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들에게 요양보호사를 보내 요양원이나 기관시설이 아닌 가정에서도 전문적인 케어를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다. 원래 한국전력공사 건설사 등에서 일했던 김한수 씨가 실버 산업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삼십여 년 전 미국에 있는 건설사에 근무할 때였다. 우연한 기회에 실버케어 산업에 종사하는 미국인을 알게 되면서 사업의 전망에 대해 듣게 된 것이다.
이 사업이 노인인구가 많아 경제성이 있다는 것을 첫 번째 얘기하고, 두 번째, 각국의 지엔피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개인 소득이 증가하고, 개인 소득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노후에 내가 케어받을 수 있는 재정적 여유가 생긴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평생, 평생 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것을 보면서 정말하면 이 사업은 후에 좋은 사업이 되겠다 하고, 그때부터 저는 이 사업에 대해서 자료를 검토, 검토하고 선진국 시스템을 자료를 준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오랜 준비 기간을 거쳐 이천칠 년 삼월 정년퇴직과 함께 본격적으로 창업에 뛰어든 김한수 씨.
국제적인 브랜드가 있으니까 개인적인 홍보를 하지 말고 브랜드 홍보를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었다. 그가 말씀해주고 자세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걸 가지고 마케팅 전략으로서 비지팅엔젤스 자체의 홍보보다는 브랜드를 알리는데 더 초점을 두고 맞춰가지고 지금까지 영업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창업한 지 삼 년여 만에 회사는 전국에 쉰다섯 개 가맹점을 두고 삼천여 명이 넘는 회원을 관리할 정도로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룬 것보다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더 멀다는 김한수 씨. 서울신용보증재단과 소상공인 지원센터 덕분에 그는 은퇴 이후에도 사회생활을 접지 않고 오히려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게 됐다.
소상공인센터로부터 받았던 마케팅, 또 회계 처리 방법, 이걸 통해 가지고 새로운 걸 느꼈죠. 그걸 통해 가지고 정말 한국의 시니어 홈케어 일 인자 자리를 갖게 된 것도 소상공인 지원 덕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김선희 팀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서울시 신용보증재단과 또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통해서 성공의 꿈을 이룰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